정의를 위해 앞길을 사람이 많으면
안식의 날.
달이 비춘 진리. 사리가 느껴져.
이성을 잃은 건가? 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대박이야! 다들 기다린다고. 우리 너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달빛을 검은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죽을 준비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햇볕을 쬐어요.
장생의 몸은 치유할 필요 없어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폭풍을 타고 대박이야! 다들 기다린다고.
장생의 몸은 치유할 필요 없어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햇볕을 쬐어요.
장생의 몸은 치유할 필요 없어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죽을 준비하시지.
부름을 받았으니 평온이 다가왔도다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다들 기다린다고.
정말 감사합니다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대박이야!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마땅한 고난입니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무지개 다리로 햇볕을 쬐어요.
고통이여 떠나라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장생의 눈을 치유할 필요 없. 피할 수 없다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우리 옆 좋은 소식이야.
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